오늘 마가복음 9장 23절로 24절의 말씀에 그 앞에 어떤 사건이 있었냐면, 예수님께서 산에 올라가셔서 야고보와 베드로, 요한을 데리고 올라가셔서 그곳에서 하늘에서 내려온 모세와 엘리야를 만나 이야기를 합니다. 이 제자들은 이제까지 한 번도 보지 못했던 어마어마한 아름답고 환상적인 천국의 장면을 보는 거죠. 그 가운데서 예수님의 모습도 변화되고 예수님이 하나님처럼 신비로운 모습으로 변화되어 그 산을 변화산이라고도 합니다. 그런 엄청난 사건을 경험하고 내려왔는데, 그 산에서는 하나님의 임재가 있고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이 나타나는 그 산에서 막 내려왔더니 이 산 밑에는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었냐면, 많은 무리들이 있어가지고 서로 웅성웅성하고 막 이야기하고 시끄러운 거예요. 예수님이 가서 야, 도대체 무슨 일인가? 그 중에 한 사람이 나와서 이야기하기를, 제가 제 아이를 데리고 와서 예수님에게 고쳐달라고 왔더니 예수님이 안 계셔서 제자들에게 내 아이를 고쳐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내 아이를 고쳐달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 아이를 제자들이 고쳐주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곳에 온 서기관들이나 바리새인들이 다른 사람들이, 야, 예수님은 어떤 때는 다 모든 병을 고치시더니 어떤 때는 병도 못 고치시고 이게 어찌 된 일인가, 서로서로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이야기라 중이라 이 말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 대해 말을 합니다. 믿음이 적은 자들아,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겠느냐? 내가 얼마나 너희를 참겠느냐? 그러면서 그 제자들을 책망하시고 그 제자들에게 너희들이 믿음이 작다고 책망하신 후에 그 아이의 아버지를 불러서 얘기합니다. 그 아이의 아버지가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에게, 예수님, 할 수 있거든, 무엇이든지 할 수 있거든 내 아이를 좀 고쳐주세요. 이 아이의 아버지가 만나고 있는 자가 지금 누구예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세요. 그런데 하나님을 앞에 놓고 하나님에게 무엇을 좀 하실만 하거든 내 아이를 좀 고쳐주세요. 이 아이의 아버지가 왜 이렇게 나오는지 아십니까? 자기는 올 때 분명히 고쳐질 것이라고 확신을 가지고 나왔는데 제자들에게 맞는데 제자들이 아무것도 하지 못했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마음에 의심이 들었어요.
예수님은 그 말씀을 들으시고 마음이 많이 상하셨을 것 같아요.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시니. 그러면서 그 아이의 아버지를 믿음이 없다고 책망했더니 그 아이의 아버지가 뭐라고 하느냐면, 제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참으로 진실된 고백이죠. 제가 그러한 믿음을 가지려고 했지만 그 정도의 수준이 되지 못합니다, 예수님. 그러나 내 믿음 없으니, 그러나 예수님이 나를 도와주세요. 그리고 이 아이의 아버지가 예수님에게 간절히 간구할 때 주님께서 그 아이를 데려오라고 할 때, 그 아이가 예수님에게 나오자마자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이 아이 속에 있는 귀신이 이 아이를 쓰러뜨리고 넘어뜨립니다. 이 아이가 어렸을 때 귀신이 들려가지고 물에도 넘어지고 불에도 넘어져서 몇 번이나 죽을 고비를 넘겨왔다 이 말이죠. 이 아이의 아버지는 얼마나 가슴 아팠겠어요. 그때 예수님께서 이 아이 속에 있는 귀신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귀신아, 말 못하고 못 듣는 귀신아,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 아이에게서 나오고 다시 들어가지 말라 하시매, 귀신이 소리 지르며 아이로 심히 경련을 일으키고 나가니 그 아이가 죽음같이 되어 많은 사람이 말하기를 죽었다나 예수께서 그 손을 잡아 일으키시니 이에 일어서니라. 예수님의 능력으로 그 아이 속에 들어있는 귀신이 쫓겨나가니까 그 아이가 온전하게 회복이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이 사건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지금 믿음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이 일이 있은 후에 제자들과 함께 돌아가셔서 제자들이 예수님에게 조용히 묻습니다. 우리는 왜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나요? 주님이 말씀하기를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그러면서 이 사건에 대한 마무리가 되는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오늘 하나님께 나아갈 때 저와 여러분의 기독교의 가장 중요한 본질은 믿음이라는 것이죠. 우리에게는 오늘 어떠한 믿음이 있어야 역사가 나타나는가? 저는 여러분과 함께 세 가지로 같이 요약해서 나눠보고자 합니다. 그 첫 번째로 우리는 하나님의 임재에 대한 믿음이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존재를 아셔야 된다 이 말입니다. 교회에 나오는 수많은 분들이 <clears throat> 다 예수를 믿는다고 하지만 그들이 진정으로 예수를 영접하고 있을까? 아니, 그 예수를 믿기 이전에 우리는 누구를 믿어야 돼요? 하나님을 믿어야 돼요. 교회에 나오신 수많은 분들 중에 하나님의 계심을 인정하지 못하는 분들이 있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은 정말 하나님의 계심을 믿습니까?
우리는 예수를 믿기 이전에 이 땅의 모든 우주 만물을 만드시고 그리고 그 하나님이 우리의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믿으셔야 돼요. 그런데 웬일인지 많은 분들이 하나님의 계심을 잘 알지도 못하는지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사시는 분이 너무나 많아요. 시편 14편 1절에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그들은 부패하고 그 행실이 가증하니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없다고 하니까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것처럼 살아가는 거예요. 악을 행하고 자기 마음대로 살아갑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 하나님의 크리스찬들이 어떻게 하나님 없는 것처럼 살아갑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정말 믿는다면 이 세상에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고 그리고 나중에 심판자로 우리가 다 그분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될 텐데 어떻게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살아갑니까? 로마서 1장 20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온 우주 만물에 하나님의 계심을 분명히 보이셨다고 말씀하십니다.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온 우주 만물을 바라보면은요, 하나님이 계심을 아무도 부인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이 계심을 자기 마음속에 알게끔 하나님께서 심어놓는데도 하나님을 부인해요. 왜 그럴까요? 그들이 어둠을 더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에 보니까 주님의 빛을 주셨음에 그 빛이 사람들에게 비쳤어도 사람들이 그 빛을 깨닫지 못해요. 사람들이 그 빛을 영접하지 못해요. 왜? 어둠을 더 사랑하기 때문에. 어찌 예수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만 하나님의 존재를, 하나님의 임재를, 하나님이 우리를 쳐다보고 계심을, 하나님이 우리 앞에 계심을 우리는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겠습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도 이렇게 사는 사람들은 없나요? 예수 믿으면서도 하나님이 안 계신 것처럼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드려 나아갈 때 하나님이 반드시 계신 것과 그가 자기를 찾는 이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고 히브리서 11장 6절에는 말씀하고 계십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이들에게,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할렐루야! 그런데 저와 여러분이 오늘 하나님 앞에 믿음의 예배를 드리러 나올 때 하나님이 정말 계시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진정한 예배를 드리는 것으로 알고 나오셨습니까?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계시지 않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불꽃 같은 눈동자로 지켜보신다고 그러셨고 우리의 머리털까지도 세신 바 되셨다고 그러셨어요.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셨어요. 내 이름으로 두세 사람 모여있는 그곳에는 내가 그들 중에 함께 있겠다고 하셨어요. 오늘 이 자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심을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다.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드릴 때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예배드려야 되겠습니까? 요한복음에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 앞에 신령함과 진정한 예배를 드리셔야 되는 것입니다. 예배 참석하는 자세도 마찬가지요. 예배 참석하는 마음도 마찬가지요. 그러므로 우리가 이 땅에서 믿음이 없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능력이 나타나지 않는 이유가 바로 하나님 존재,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거룩한 우리를 지켜보시고 우리의 역사하시는 것을 믿지 못하기 때문에, 아니 인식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러한 기적의 역사들이 나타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 언제나 하나님을 인식하시고 하나님의 존재에 대하여 깨달으시고 주님과 동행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어떠한 믿음을 가져야 되는가? 하나님의 역사, 능력에 대한 믿음을 가지셔야 됩니다. 많은 사람들은 자기들의 이성의 한계 속에 갇혀 있어요. 배운 것, 자연의 법칙, 학식, 지식 안에 우리는 스스로 갇혀 있습니다. 하나님은 홍해를 가르셨고 하나님은 죽은 자도 살리셨으며 하나님은 모든 죽어가는 자도 일으키셨고 하나님은 심지어 해까지도 뒤로 미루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왜 하나님을 믿는다면서 하나님을 왜 우리 한계 속에 가둬놓으십니까? 왜 우리의 이성의 한계 속에 가둬놓으십니까? 시편 59편 1절에 말씀합니다. 여호와의 손이 짧아 구원하지 못하심도 아니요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심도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여 이 일을 해주십시오, 하나님 이것을 원합니다라고 기도했는데 왜 역사가 안 나타나요? 하나님 능력을 저와 여러분이 그만큼 믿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오늘 이 아이의 아버지가 뭐라고 그럽니까? 무엇이든지 할 수 있거든, 무엇을 할 만하시거든. 하나님을 앞에 놓고 이게 할 말입니까? 여러분과 제가 과거에 기도했는데 이루어지지 않아서 제가 그것을 못 믿겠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약하셔서 못 하셨나요? 아닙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능력이 역사하는 그 믿음을 갖지 못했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마가복음 9장에 이 어린아이를 고치는 사건은 마태복음에도 등장을 하는데, 마태복음에서도 그 제자들이 집에 가서 예수님께 여쭤봅니다. 예수님, 우리는 왜 이 아이를 치유하지 못했어요? 왜 우리는 이 아이에 들어있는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습니까? 그랬더니 주님이 마태복음 17장 20절에 말씀하기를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작은 까닭이니라.
너희 믿음이 작은 까닭이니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에게 믿음이 겨자씨 할 만큼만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겨지라 하면 옮겨질 것이요 또 너희가 못할 것이 없으리라. 분명히 이 제자들도 이 아이에 들어있는 귀신을 쫓아낼 수 있었어요. 그런데 왜 못 쫓아냈어요? 믿음이 부족했다. 믿음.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날 수 있는데 믿음이 부족해서 능력이 나타나지 않는 것이라 이 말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에도 분명히 하나님의 기적이 나타나고 하나님의 응답이 나타나고 하나님의 표적과 기사가 나타나야 되는데 그것이 나타나지 않는 것은 나의 믿음이 부족하기 때문에. 여러분과 제가 왜 믿음이 부족할까요? 우리가 왜 믿음이 부족할까요? 그 믿음이 부족한 이유는 가장 중요한 원인이 우리 자아가 강하기 때문이에요. 자아가 깨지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내 이성의 벽이 너무 두껍기 때문이에요. 내가 가지고 있는 지식이 너무 두껍기 때문이에요. 내가 가지고 있는 이성의 한계가 나를 얽어매고 있어서 하나님의 역사를 받아들일 수가 없어요. 내 자아가 강하고 교만이 세서 내 자만심이 많아서 하나님을 우리 이성의 한계에다 가둬놓고 하나님이 여호와의 팔이 짧아서 구원하지 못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이러한 자아는, 내 이성은 언제 깨집니까? 우리가 읽은 마가복음 9장 후반부에는 제자들에게 왜 우리가 이 아이를 치료하지 못했냐고 대답할 때 예수님께서는 마가복음에서는 또 뭐라고 말씀하시면 이르시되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말씀하셨습니다. 자, 마태복음에서는 너희가 믿음이 부족한 연고라 말씀하셨고 마가복음에서는 너희가 기도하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렇다면 믿음은 어디에서 오는 거예요? 기도할 때 오는 것입니다. 기도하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 자아가 깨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기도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기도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매일 세상적인 지식과 세상적인 학식과 세상적인 교만과 세상적인 그런 능력만을 자랑하고 그것만 의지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5장 7절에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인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고 말씀하셨는데 우리가 하나님의 응답을 받지 못하는 이유는 뭐예요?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하지 못하기 때문에. 주님이 내 안에 계시지 않기 때문이에요. 우리는 주님을 믿는다 하면서 주님을 언제나 밖에다 세워놓지 않아요. 목사님, 제가 언제 그랬나요? 저는 예수를 잘 믿는데요. 아니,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여러분이 무슨 일을 할 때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가지고 있는 금전적인 문제든 여러분이 시간을 보내는 문제든 여러분이 그분, 우리 예수님을 여러분의 주인으로 모셔드리고 그분에게 물어보시나요? 여러분이 원하는 일 할 때는 그분을 제쳐놓지 않았습니까? 여러분이 쾌락을 쫓아가고 욕망을 쫓아가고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고 싶을 때는 예수님 뒤로 돌아가 계시지 않았습니까?
예수님 제 일에 상관하지 마세요. 저는 이것을 하고 싶습니다. 우리가 그러지 않았어요? 그러면서 어떻게 내 안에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요, 내 안에 예수님이 나의 왕이요 라고 할 수 있겠어요? 내 사업이 바쁘면 주일 빠지지 않아요? 내 가족들이 어디 놀러 가자면 주일 빠지지 않아요? 어떻게 내 안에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십니까? 그러면서 우리는 왜 우리에게 기적이 나타나지 않습니까? 왜 응답이 오지 않습니까? 왜 내 삶에 이런 엄청난 고통이 따라옵니까? 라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투덜대고 불평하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날 우리가 믿음이 없기 때문입니다. 믿음이 부족하기 때문에. 이 시대에 수많은 교회들이 무너지고 이 시대에 수많은 성도들이 주님을 믿는 믿음에서 떠나가서 이단에 빠지고 모두 세상으로 돌아가는 이유는 믿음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온전한 믿음을 회복하셔서 주님이 주시는 놀라운 능력을 경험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우리는 어떤 믿음을 가져야 되느냐? 하나님의 약속을 가지시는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누구든지 돈을 가지고 기독교 백화점이나 어디에 가서 서점에 가서 돈 주고 성경책 살 수 있어요. 그럼 성경책 열으면 이 안에 하나님 말씀이 있습니다. 그렇다고 그분이 약속의 말씀을 가진 자입니까? 성경을 살 수 있어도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살 수 없는 것입니다. 성경책을 가지고 있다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내 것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사랑하는 아가페 성도님 여러분, 여러분들은 성경을 가지고 있지만 일주일 내내 하나님의 말씀이 과연 그러한가 묵상해 보신 적 있으셨어요? 일주일 내내 성경책 열어보셔서 하나님 말씀이 나에게 무엇을 말하는지 한번 들어보려고 하셨어요? 마태복음 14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먼저 갈릴리 바다로 배로 먼저 보내시고 예수님 나중에 물 위로 걸어오시는 장면이 나와요. 한밤중에 예수님 아마 하얀 옷을 입으셨나 봐요. 저쪽에서 하얀 것이 오니까 그 모습을 보는 제자들이 이야, 귀신 온다, 귀신 온다, 큰일 났다 그랬어요. 근데 주님이 말씀하셔요. 얘들아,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 말라. 예수님이라 말씀하셔요. 그 소리를 듣고 제자들이 얼마나 기쁘고 놀랐는지 몰라요. 그런데 베드로는 어디를 가나 베드로죠. 베드로가 이야기합니다. 주여, 만일 주시어든 나로 명하여 물 위로 걸어오게 하소서. 나도 예수님처럼 물 위에 한번 걸어보고 싶다 이 말입니다. 주님은 그런 능력이 충분히 있지 않느냐 이 말입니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오라 그렇게 응답하셨어요. 오라. 그 말씀이 떨어지고 베드로가 두려운 마음으로 배 밖으로 물 위로 철썩 떨어졌는데, 야, 이게 어찌 된 일입니까? 한 번도 경험하지 못했던 자기가 물 위에 섰는데 마치 땅 위에 선 것처럼 걸어지게 되더라 이 말이에요.
베드로가 만일에 예수님께서 오라는 말씀이 없는데, 야, 예수님이 물 위로 걸으니까 나도 물 위를 걷겠다 하고 물속으로 들어갔으면 어땠을까요? 빠졌을까요? 걸었을까요? 주님이 오라고 하신 약속의 말씀이 없었다면 베드로는 빠졌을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우리가 붙들고 있을지라도 이 약속의 말씀이 내 것으로 하나님이 응답하지 않고 내 말씀이 되지 않았다면 이 약속의 말씀은 그저 기록되어 있는 로고스 문자일 뿐이에요. 그런데 믿음이라는 것은 그 약속의 말씀이 나의 말씀으로 들어오는 그때가 바로 그 약속의 말씀을 붙드는 것입니다. 성경 읽을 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말씀대로, 말라기서 말씀대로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 하늘로부터 치료의 광선을 발하셔서 우리를 치료하신다는 말씀이, 그 말씀을 읽을 때 이 약속의 말씀이 내 가슴에 꽉 하고 내리박혔어요. 이 말씀이 떠나지 않고 반드시 그렇게 될 것이라는 하나님 확신이 있으면 그 약속의 말씀이 내 것이 되면서 내 속에서 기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내가 불치병이 걸렸을지라도 어떤 상황일지라도 치료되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1장 20절에 말씀하기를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되니. 자, 여기 이 말씀을 잘 보십시오. 수많은 우리 크리스찬들이 실수하는 것이 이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예가 된다고만 알지 그리스도 안에서라는 말은 빼먹습니다. 언제 예가 돼요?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우리가 주님 안에, 주님이 내 안에 있는 것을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 있다고 말씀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예가 된다 이 말이에요. 성경에 있는 약속이 우리를 치료하신다는 약속이 치료되는 역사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신다는 하나님의 약속은 직접 직접 우리에게 나타나는 것입니다. 주의 기적과 표적은 얼마든지 나타나는 것입니다. 언제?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성경의 이 말씀은 헬라어로 εν Christ라고 그러는데 이 εν Christ는 우리가 완전하게 잠겨있는 상태를 얘기해요. 저와 여러분이 예수로 잠겨 있습니까? 저와 여러분이 온전히 예수 안에 잠겨 있다면 성경의 약속은 하나님이 약속한 말씀 그대로 우리에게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수 안에 잠겨있지도 않으면서 하나님, 이 약속의 말씀을 제 것으로 이루어지게 해주세요라고 한다면 우리는 믿음이 부족한 자들입니다. 응답이 이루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믿는 자로서의 기적이 나타나지 않는 것입니다. 기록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내가 약속의 말씀으로 나에게 온전히 믿어질 때에 그때야 이 약속의 말씀은 역사가 나타나는데 우리의 믿음이 부족하기 때문에 이 약속의 말씀이 역사가 나타나지 않아요. 그저 기록된 로고스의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끝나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이 어린아이를 고친 이 아버지의 마음을 보십시오. 처음에는 무엇을 할 만하시거든 내 아들을 고쳐달라고 하다가 주님의 책망 들으네, 주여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이 부족한 것을 도와주세요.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겸손하게 나가야 되지 않겠어요?
우리가 언제부터 믿음이 얼마나 있겠어요? 내가 믿음이 있노라 하면서 우리는 얼마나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어요? 내가 믿음이 있노라 하면서 우리는 얼마나 주님 안에 들어가 있어요? 내가 믿음이 있노라 하면서 얼마나 주님을 나의 주인으로 모시고 있어요? 우리는 주님 앞에 겸손하게 주여 나의 믿음 없음을, 주여 나의 믿음 부족함을 도와주세요. 주여 나의 부족함을 도와주세요. 나의 믿음 연약함을 주여 도와주세요. 기도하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믿음의 역사는 그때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믿음의 역사를 일으킬 때, 그 믿음이 주님께서 허락하신 믿음이 될 때, 우리는 마가복음의 16장 17절 18절에 있는 약속대로 믿는 자들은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 즉 나으리라는 이 약속이 저와 여러분의 삶에도 반드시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아가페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마지막 때에 믿음을 회복하셔야 됩니다. 믿음 있다고 자랑하지 마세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보일 만한 믿음이 얼마나 있는지 하나님은 아십니다. 오히려 겸손하게 하나님이여 내 믿음 연약함을, 나의 믿음 부족함을 도와주세요. 하나님의 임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이 땅에 계시고 하나님이 나를 불꽃 같은 눈동자로 지켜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저는 주님을 인정하지 아니하고 주님이 계심을 인식하지 않고 살아왔나이다. 하나님, 주님의 능력을 나의 이성의 한계 속에 가두어 놓고, 아니 하나님의 능력은 필요하지 않다고 내 스스로 살아가는 교만한 모습이 나에게 있었나이다. 주님, 약속의 말씀을 내가 받지도 못하면서 그 말씀이 나에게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저는 불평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겸손히 나아가고 회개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다시 믿음을 회복하여 주시어서 이 아이의 아들이 치료받는 것, 이 아버지의 아들이 치료받은 것처럼 저와 여러분의 삶의 문제는 해결받을 줄로 믿습니다. 그 나라와 그 의를 먼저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겠다고 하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은 오늘날 저와 여러분에게 반드시 이루어지게 하시어서, 그리하여 세상에 나가서 예수 예수 믿은 것은 받은 증거 많다고 간증하시고 승리하시는 우리 아가페교회 성도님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